자폭격기. 아, 아싸.
아우, 왜 또 겐지야.
뭐라고요?
네, 네, 아니요. 잘못 들으셨어요.
<laughs> 진짜 와, 지모형 인성 터진 것 봐. 지모형 때문에 모두가 컴스포트.
저 친구 메모에 그거 적어놨어요, 콩코.
어, 겐지, 겐지들.
아, 개웃기잖아. 도미님 넘어간 거
메이 얼었?
메이, 메이 거점에
아니죠?
메이 얼었?
빠졌어요.
예. 왼쪽에 디바, 왼쪽 위에 정, 거점 왼쪽 위에
위도우 계속 있어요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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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그 위도우 물러가고 있죠.
디바 케어 중. 힐 밴 빠지세요.
힐 밴.
힐 밴 빠지세요. 라인 케어 중.
그 거점 거점 정면 이 층에 거점 정면 이 층에 위도우 메이커 있습니다.
아, 위도. 봤어요.
왜, 왜 갑자기 쫓아가지?
와, 힐 밴에다가 이거 뭐야, 이거. 부조화까지.
겐지
나이스, 나이스.
한 대도 안 때렸는데 죽어가지고 솔직히 좀 당황하긴 했는데.
어, 피 많은데?
디바 케어 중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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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와, 얘네 갑자기 투투투야. 와, 개빡세. 경쟁전보다 빡세.
근데 거점으로 오세요. 저 발키리 썼어요.
네. 어, 용.
어, 돌진 나이스 가래.
진짜 윈스턴.
라인 케어 중.
나이스, 나이스 가래 하면 좀 아재 같나요?
그냥 괜찮아요. 안 아프다 봐요. 안 아파.
뒤에 겐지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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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디바 보는 중. 디바 딸피. 디바 컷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겐지 딸피에요. 신속 공격 한 대면 뒤져. 컷.
궁을 써버렸네, 그냥.
우리 팀 괜찮은데.
아, 네.
위도우 정면 이 층.
어디요? 아, 저기요?
<laughs> 어, 빠르다. 어, 야영님, 야영님 맞나보다.
어, 오셨네. 저 겐지님. 아.
다행히 나 뚝배기 맞았으면 나 면목이 없었을 거야.
관전했으면 오셔야지. 왜 이렇게 이제 오시남?
아, 이거 젠야타 초월이 있을 거란 말이죠.
방금 뚝배기 맞았으면 이제 진진자라님도 이제 석양이 크로스자라 뭐 이렇게 되는.
방벽 깨짐, 방벽 깨짐.
아, 에바.
방.
아, 방벽이 파괴됐네.
어디서 장사를.
왼쪽 위에
아이.
아이고, 죄송.
디바
왼쪽에 디바.
아, 나 이제 야영님 초대하려고 했다가 야영님 안 들어오시고 메카만 터졌네?
돌아갑니다. 디바 로보펑.
<laughs> 아, 오셨다.
겐지 뒤에 있어요. 얼굴 안 보여요.
일단 컷. 이제 일 대일 하러. 에, 이거 개 같은 거 진짜.
이러전
와.
위도고
벽 빠졌어요.
님들 위도우가 저 괴롭혀요.
메이 벽 빠졌어요. 메이 스킬 다 빠졌어요. 잡아요. 메이 스킬 다 빠졌어. 잡아, 잡아, 잡아.
컷!
나이스.
님들 위도우가 저 괴롭혀요.
때리세요.
원래 내가 괴롭혀야 되는데.
겐지가 이게, 겐지가 이게. 상대 궁 뭐 있지? 벽 빠졌고, 겐지도 아까 빠졌고, 슬슬 나오고.
위도도 빠졌고요. 우리 용검이 다 할 거예요.
정크 개피. 나이스.
어, 어?
나이스, 겐지 살아있어요.
위에, 위에.
아, 너무 좋다.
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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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.
겐지 충격적인 빠지. 겐지 스킬 다 빠졌어요.
어, 나 독걸림.
잡아요.
아, 더 걸렸어. <laughs>
뭔 도시야 이게.
아, 나 정면에서 봤네. 이거 무슨, 네. 그럴 수 있어요.
이런 걸로 해주시죠.
나이스, 나이스.
아무 일도 없었어.
아, 위도 위에. 정면 이 층.
상대 겐지 궁 있을 수도 있어요.
어, 막 잘 막았어.
어, 미친.
와.
위도 빙벽으로 막혔어.
어.
정크 폭대 조심하세요.
와, 송검이다. 진짜 조심하셔야 돼, 저거.
겐지만 때려야지.
저 정, 저 정크한테 죽어도 뭐라 해주지 말아주세요.
아니, 그럴 수 있죠, 뭐.
인생이요. 자, 망치 가자! 다 넣었고요.
많이 넣었다, 많이 넣었다, 많이 넣었다, 많이 넣었다. 아.
아.
네. 괜찮아요.
라인 케어 중, 라인 케어 중.
초월이, 초월이 빠져서 이제 내 용검이
아, 얼었.
디바 케어 중, 디바.
활약할 차례.
뭐, 피가 없었는데?
어, 뭐야?
와우.
어.
위도, 위도.
뭐야?
위도, 위도 프리딜. 잠깐, 힐 안 돼요. 디바 케어 중.
위도 내려왔어, 위도 내려왔어요. 다시 올라왔어요. 왼쪽이.
라인 케어 중.
에이! 나 참고로 죽을 때마다 이상한 소리를 내는 것 같은데.
어.
왜 그런 건지 저 사실 저도 잘. 어, 모여있, 모여있으면 안 돼요. 모여있으면 안 돼요. 모여있으면 마. 떨어져. 터져.
여기 같은데?
타이어, 타이어, 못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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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어, 못다.
저 힐 좀.
오케이.
어이구, 녹았다.
간다.
다시, 다시, regroup, regroup.
살려줘야 돼. 살려줘야 돼.
뒤로 좀만 빼주세요.
살려줘야 돼.
에, 뒤로, 뒤로 좀만 빼주세요. 지금 원일인데 제가 죽었어요.
자, 숨 고르기.
지금 라인이랑 같이 가는 중.
아, heal pack 맛있지.
<laughs> Regroup, regroup. 디바 케어 중. 때릴 때 뭐 때리는지 얘기해주세요.
한번 무리 한번 해볼까?
그럼 제가 포커싱해요.
정크 딸피, 정크 딸피, 정크 개딸피, 닭딸피.
겐지 오른쪽이.
정크 더 부쉈어요. 사인궁? 와, 진짜
야.
Nice, go go go.
사인궁이다. 제 예언 봤습니까?
정크 뒤에, 님들 정크 뒤에, 정크 뒤에.
벽 확인.
오른쪽 방에 목표, 나이스. 디바 케어 중.
아, 나 덧, 덧.
예언 죽였다.
<laughs>
한 사인궁? 했는데 진짜 사인궁.
사인궁, 사인궁.
아, 나이스.
야, 오지마. 오지마.
밀었다. 끝.
근데 이러면은 저 파츠 뺏겼네요. 하하, 젠장.
아.
인생.
아니, 혹시 모르니까, 혹시. 혹시 모르니까.
네. 야, 디바 캐리는,
아.
디바캐리 인정.
야, 나도 사인궁 했어.
오늘도 버스 탑승감 푹 지나다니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나이스, 와.
와우.
와우.
인정합니다.
와우. 석양님의
저희 팀은
와.
카드 안 나옴.
아, 이 인생 서럽군요.
<laughs>
일 금이었는데 말이죠.
아, 카드 어디 갔어요?
우리 지모님 안 오나? 지모님 뭐 아홉 시쯤 깨워달라고 어쩌고 하지 않았나?
지금 시간, 지금 이 분 남았어요, 이 분. 아까 이십 분에 깨워달라 그랬어요.
아, 그래요?
아, 그러면 제가 이따가 이 분 끝나면 제가 전화해 보겠습니다.
네.
네네.